자, 투데이 핫 이슈 인터뷰 시간입니다. 3월 30일인 오늘은 사회복지사의 날입니다. 국민들의 행복한 삶을 위해 복지가 발전을 해야 하고 또 복지가 발전하려면은 그 일을 담당하고 있는 사회복지사가 중요할 텐데요. 특히 사회적 약자들의 편에 서서 돌봄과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사회복지사들이 있어서 따스한 세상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날이 날인 만큼 오늘은 사회복지사협회 이배영 회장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배영 회장님 스튜디오에 오셨네요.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그때 저희 스튜디오에 오셨을 때하고 옷이 또 달라지셨는데 옷이 좀 새 것 같아요.
아, 네, 좀 세련돼 보이시나요? <laughs>
<laughs> 옷이 아주 어제 사신 것 같은데 잘 어울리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일단 뭐 오늘이 회장님 사회복지사의 날입니다.
네,
예, 그래서 뭐 당연히 또 우리 이배영 회장님을 안 모실 수가 없었고, 자, 먼저 저도 궁금하고 우리 청취자분들도 분들 중에서도 이제 궁금해하실 분들 계실 텐데 사회복지사의 날이 만들어지게 된 계기, 이것부터 좀 회장님께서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매년 3월 30일은 우리 사회복지사의 날입니다.
예.
원래 사회복지사의 날은요, 그 한국사회복지사협회라는 사회복지사들이 모인 단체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게 2007년에 창립 40주년을 맞이해서요, 사회복지사들의 사기진작 및 단합, 그리고 사회복지에 대한 국민들의 인식 제고를 기념하기 위해서 시작한 날인데요. 그게 이제 2007년도에 제1회 사회복지사의 날을 한국사회복지사협회 창립 기념일인 4월 22일로 정해서 기념해 오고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2011년에 정말 획기적인 일이 하나 있었죠. 그게 뭐냐면 2011년 3월 30일에 사회복지사 등의 처우 및 지위 향상을 위한 법률이 제정이 됐습니다.
어떤, 예.
그동안 이제 이런 법적 어떤 제도가 없어가지고 사회복지사 처우가 너무 열악했거든요.
예.
법적 근거도 없었던 상황이었는데 이때 이제 법이 제정되면서 이듬해인 2012년부터는 매년 3월 30일을 사회복지사의 날로 규정해서 이제 표창, 기타 여러 가지 행사들을 통해서 사회복지사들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 사회복지사 날로 규정이 된 게 그렇게 뭐 오랜 역사가 있는 건 아니고 최근에 된 거네요.
네, 그렇죠.
예.
예.
아니 그러면은 회장님, 그 지금 인천에 사회복지사가 많이 있나요? 몇 명이나 됩니까?
근데 저희가 자격증을 보유하신 분들이 있으세요.
아, 그렇죠. 자격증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인천에 한 4만 6천 명 정도 됩니다.
예. 아, 인천에만 4만 6천.
예, 인천에만 한 4만 6천 명 정도 됩니다.
이거 뭐 적은 수는 아닌 것 같은데요?
예, 적지 않은 숫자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저희 협회 회원, 예, 다 라이센스가 있다고 그래서 협회에 가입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 협회에 가입한 회원수, 예, 가입한 회원수는 약 33,400명 정도 됩니다.
아. 예, 예. 회원 수도 상당히 많으시네요.
예, 예. 저희 협회가 한 3만 명이 넘는 큰 조직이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렇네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매년 회비를 내는 회원.
네.
예, 이게 중요하죠.
아, 예, 예.
이제 우리 협회 차원에서는.
예, 예, 예. 이배영 회장님이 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 아닙니까?
예. 아, 예, 그렇죠. <laughs> 네. 이 진짜 진성회원이라 그러죠, 우리가. 예, 진성회원은 예, 그냥 이름만 올라가 있고 회비를 안 내면 이 진성회원이 아닙니다.
<laughs> 예. 아, 그러면 안 되죠.
예, 그래서 진성회원이 예, 저희가 2020년에 2,500명을 넘어섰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이고.
네.
어? 잠깐만요. 이게 그러니까 매년 회비 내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네요.
네, 그러니까 2017년도에 1,440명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 회장에 취임했을 때, 예, 2017년도에 1,440명에서 이제 2020년까지 한 2,500명이니까 1,000명이 넘게 증가를 한 거죠, 실제적으로는.
어. 예, 예, 예. 어? 잠깐만요. 아, 그럼 회장님께서 취임하시고 나서 1,000명이 는 거네?
예. 네, 네, 네. 예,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늘었습니다.
야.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clears throat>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네요. 예, 회원분들을 이렇게 또 늘리시기가 이게 쉬운 게 아닌데 100명도 이게 쉬운 게 아닌데 1000명 이상 증가를 또 시켜주셨고.
네.
아니, 근데 제가 또 궁금한 게요, 회장님.
네, 네.
사회복지사분들이 현장에서 어떤 어떤 일들을 하는 분들이 사회복지사인지 정확하게 좀 이렇게 좀 간단하고 정확하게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사회복지사들은요, 시민들이 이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예, 정신적, 물질적 예, 모든 돌봄과 사회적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보통 사회복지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지역에 가면요, 각 지역마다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네. 그렇죠. 어르신들도 있고 또 장애인분들도 계시고.
예.
네.
네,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계신 많은 분들에게 우리 사회복지사들이 실질적으로 그분들의 욕구, 뭐가 필요한가. 예, 그래서 물질적인 도움이 필요한 물질적인 도움, 또 정신적인 상담이라든지 이런 서비스가 필요하면 연계를 또 맺고, 또 그래서 그분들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최소한의 모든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주는 역할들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사회복지사고요.
네.
가장 중요한 게 요즘은 이제 돌봄을 많이 담당하고 있다는 거죠.
요새는 뭐 돌봄 얘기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예.
근데 사회복지사분들께서 이제 돌봄 서비스까지 이렇게 해주시는 건가요?
네.
그런 건 아닌가요?
그렇죠. 저희는 원래 이제 어르신들 사실 요양원이라든지 이런 데서 다 프로그램을 기획해서 돌보고 운영을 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또 사회복지사 역할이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장애인분들 같은 경우도 생활시설 같은 경우는 24시간 같이 거주하면서 그분들을 케어를 담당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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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회장님, 그 돌봄 전담사라고 또 있던데 돌봄 전담사는 사회복지사하고 또 다른 건가 봐요. 그게.
네, 이 사회복지사는 보통 이제 기관 같은 데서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을 함께 해드리면서 돌봄의 역할도 수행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예.
보통은 뭐 요양보호사 이런 분들을 돌봄 전담이라고 표현을 많이 해주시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사회복지사는 또 실제 돌봄도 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프로그램도 기획해서 이렇게 그분들에게 재미있는 그런 또 인지적인 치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획하고 설계하고 또 행정적인 처리도 같이 하면서 케어도 같이 담당하고 있는 그런 분들이 바로 사회복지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 회장 이배영 회장님이 계신 인천 사회복지사협회 여기 역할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 인천사회복지사협회는요, 그 사회복지사들의 처우 개선 또는 권익 증진 또 전문성 향상을 위해서 만들어진 사단법이네요. 그래서 한국사회복지사협회의 인천 지부죠.
음,
예.
음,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처우 개선. 그리고 이제 보수교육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수, 그러니까 보수?
예, 그러니까 보수교육이 뭐냐면은 사회복지사들은 1년에 한 번씩 의무적으로 교육을 받아야 돼요.
예, 예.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8시간 정도 교육을 받는데요.
예.
그 교육을 받는데 따라서 저희 협회가 그 교육을 다 주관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현장에 근무하고 있는 사회복지사들은 의무적으로 교육을 받는데 그 교육을 전체적으로 주관하고 설계하고 짜고 해서 약 4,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매년 교육을 받고 있죠.
아, 음. 아니, 그 교육을 그 사회복지사분들이 받아야 되면은 혹시 이배영 회장님이 거기서 이제 교육도 좀 하시고 그러시는 경우도 있나요?
회장은 보통 교육을 안 하고요. 예, 저희가 이제
아, 회장은 그 뒤 이렇게 딱 뒤에 그냥 이렇게 딱 무게 잡고 이렇게 앉아 계시는 분이 회장님이시고 교육은 안 하시고.
<laughs> 네, <laughs> 교육을 안 하고요. 우리 우수한 강사님들을 모셔서 예,
아, 왜냐면 이배영 회장님도 상당히 말씀을 되게 이해하기 쉽게 말씀해 주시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회장님도 좀 이렇게 강단에 서시면은 상당히 그 귀에 쏙쏙 박힐 텐데 그 사회복지사분들이.
네, 그 회장은 그래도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예, 보수교에 참여는 안 하고요.
아,
저는 이제 대학이라든지 이제 외부 특강 같은 거 있을 때 나가서 좀 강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네. 아,
가족 관계라든지 부모 교육 쪽으로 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부모 교육 쪽으로.
네.
아니, 그러니까 그 회장님께서 대학도 가서 강의도 하시고 여러 가지 또 활동도 다 하시다 보니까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그 12대 회장으로 당선이 되신 이후에 사회복지사협회가 엄청 그래서 이제 발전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 회장님께서 어떤 그 활동을 하셨길래 그렇게 유료 회원들이 그렇게 많이 는 겁니까?
우선 저는 협회에 대한 회원들의 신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예. 신뢰.
예, 신뢰라는 것은 아, 정말 협회가 우리 사회복지사들을 위해서 뭔가 노력을 하고 있구나.
예, 예.
그리고 진정성이 있구나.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협회장에 2017년도에 당선이 돼서 활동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투명한 행정 공개, 예, 그리고 신뢰받을 수 있는 행정을 하자라는 의미에서 모든 것들을 공개하고 그리고 또 현장에 찾아가는 협회가 됐죠.
예.
그래서 기존에는 뭐 회장들이 보통은 찾아가거나 이런 활동들이 많이 부족했죠.
예, 예.
그래서
회장인데 어딜 찾아갑니까? 와야지.
예.
회장한테 와야지.
<laughs> 아니, 저희가 기관에 현장에서 일하는 사회복지사들을 많이 현장에 방문해서 찾아가고 격려하고 또 그분들이 또 회원으로 활동하실 수 있도록 현장 방문을 많이 다니고 이런 어떤 진정성 있는 노력들이 그래도 우리 사회복지사들의 마음에 뭔가 이렇게 귀감이 좀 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회원이 매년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아니, 우리 이배영 회장님이 2017년도에 12대 회장으로 당선이 되셨다면 그 전에는 그러면은 뭐 하셨어요? 회장님? 갑자기 궁금한데요.
아, 저요?
예, 2017년 전에.
저는 네네. 저는 대학에 재능대학교 사회복지과 교수 뭐 이런 걸 하고 예, 성산효대학원대학교의 교수로 계속 재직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예. 아, 교수님이셨구나. 예, 예. 그냥 교수님으로 계시는 게 더 마음이 편하고 뭐 그게 더 낫지 않았을까요? 왜 저기 협회에 왜 오신 겁니까?
아, 네. 사실은 이제 겸직을 하고 있는데요.
아, 겸직은.
사회복지사협회장, 예.
예.
제가 그 당선되기 전에 뭔가 협회가 변화돼야 된다, 바뀌어야 된다.
예, 예, 예. 그런 목소리가 좀 많이 있었나 보네요.
예, 예. 주변에서 그런 협회가 우리한테 해주는 게 뭐가 있냐.
아. 아하, 그런 얘기까지 있었어요?
회비를 내면 그런 얘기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제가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 협회를 정말 변화시켜야 되겠다.
예.
그런 마음을 먹게 됐고 출마를 결심하게 된 거죠.
그러면은 지금 그 인천의 사회복지사 회원분들이 지금은 아, 우리 저 이배영 회장님 참 잘하신다 이런 얘기 많이 듣고 있는 거죠, 지금?
아, 제가 뭐 그렇게 말씀드리기 좀 곤란한데 그래도 우리 협회원들이 이전보다는 협회나 우리 회원 회장을 많이 신뢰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래서 그 결과로서 제가 이제 13대 회장에 또 재선이 됐거든요.
아, 재선이 되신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네, 예, 작년에 이제 선거를 했는데 한 78% 지지로 당선이 됐습니다.
아이고, 그럼 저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아, 뭐 또 안 물어본 것까지 이렇게 답변을 해주십니다.
<laughs> 네네.
78%로 다 거의 뭐 완벽하게 이제 당선이 되셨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하여튼 많은 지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저희 사회복지사들이.
<laughs> 아니, 제가 이렇게 좀 약간 좀 깨방정 떨어서 죄송합니다, 회장님.
아유, 아닙니다.
예, 회장님하고 이제 지금 저희 스튜디오에서 방송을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좀 기쁘다 보니까 이게 재선에 당선 또 이렇게 되신 걸 제가 요번 오늘 알아서 예, 기분이 좋았고.
<laughs> 네.
그러면은 우리 이배영 회장님께서 회장으로 역임하시는 동안 역점적으로 추진하는 그런 사업들이 있나요? 추진 사항들?
네. 저는 일단은 이 우리 회원들이 자부심이 있어야 돼요.
아, 그렇죠.
예.
예, 뭐든 마찬가지죠.
예. 물론 사회복지사가 임금 체계는 좀 약하지만 그래도 저희는 인천 시민들을 위해서 그들의 행복을 책임져주는 정말 소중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거든요.
아, 그럼요.
예. 그래서 저는 자부심을 좀 갖는 우리 사회복지사가 되자.
아마 앞으로는 더 사회복지사의 필요성을, 소중함을 더 크게 느끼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당당하고 자부심 있는 사회복지사협회를 만들기 위해서 일단은 그 소송사회복지사상 이런 것들을, 소성주라고 혹시 막걸리 좋아하세요?
제가 술을 잘 안 먹, 소성주라는 게 있습니까?
아, 예, 예. 인천 탁주라는 회사에서 예, 인천의 고유 막걸리인데요.
아, 그래요? <clears throat> 아, 그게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거죠?
예, 예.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 그럼 그냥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저희 방송에 지금 광고가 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아, 예, 그러시군.
이거 뭐 회장님 뭐 인센티브 가져가는 거 있으십니까? 아, 그거 없죠?
<laughs> 없습니다.
이거 뭐 말씀하시길래.
그래서 정말 고마운 기업인데 소성사회복지사상을 제정해 줬습니다.
아, 그쪽 술 회사에서 <laughs> 아, 어떻게 근데 사회복지사상을 술 회사에서 그걸 지정을 해줍니까?
예.
신기하네요.
네. 이게 저희 이제 사회복지사들을 그 대표님이 워낙 사회복지사들의 노고를 늘 깊게 생각하고 계셔가지고, 예, 예, 2,800만 원 정도를 매년 투자하셔가지고, 예, 상을 제정을 해주셨고요.
아, 아이고, 참, 좀 좋은 회사네요. 아, 진짜요? 아, 여기 좋은 회사네.
예, 예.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회원복리 서비스, 협회원이 되면 이런 다양한 혜택들이 있다. 그래서 호텔 뭐 할인이라든지,
아, 그러면은 회장님, 말씀 끊어서 죄송한데, 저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없어도 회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건 안 됩니다. 자격증이 있어야만 회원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오늘 제가 가입하려고 그랬는데.
아쉽습니다.
아, 저기 사회복지 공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아, 뭐 또 있습니까? 뭐 처우 추진 사항들.
네. 그리고 처우 개선이 가장 중요한 저희 역점 사업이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끊임없이 협회에서 인천시와 협의해서 노력을 많이 기울인 결과 민선 7기 박남춘 시장님 정부 들어와서 많은 처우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처우 개선이 많이 바뀌고 변화되니까 협회원들이 이제 정말 저희 협회를 신뢰하게 되는 거죠.
아, 네. 아,
그러면서 더 가입률이 높아지고 단체 가입, 즉 기관이 있잖아요. 복지관, 뭐 노인종합복지관, 장애인복지관, 뭐 이런 복지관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서 저희 그 회원 기간만 해도 한 150여 개 되는 단체 가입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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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그분들 이제 다 자격증이 있는 분들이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현장에서 일하는 사회복지사들이죠.
아니, 그런데 이제 뭐 우리 이배영 회장님께서 그렇게 또 노력을 해주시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조금 그 사회복지사들의 처우가 좀 아직도 낮다. 예, 높지가 않고 아직도 낮다 이런 얘기가 좀 있는데 앞으로 좀 어떻게 좀 더 특별한 대책이 있는지 이것도 좀 간단하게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지금 현재 사회복지사들이 각 어느 곳에 일하느냐에 따라서 약간 임금 차별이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게 또 있어요?
예, 예, 뭐 지역아동센터에서 일을 하느냐, 아니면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일을 하느냐, 아직도 지역아동센터라든지 성폭력 상담소 이런 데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처우가 아직도 많이 열악합니다.
아, 예.
그래서 뭐 우리가 보통 보면은 구급공무원 수준의 약 90% 정도에서 95% 정도밖에 지금 현재 임금 체계가 안 되고 호봉제도 아닌 곳이 많아서 이 호봉제가 안 되다 보니까 매년 또 동일한 임금을 받는 거죠.
아, 예, 예. 음, 아,
예, 최저시급보다 조금 나은 그런 환경 속에 생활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네요. 음,
그래서 저희는 우리 사회복지사가 좀 행복하고 건강해야 우리 전반적으로 인천 시민에 대한 서비스 질이 나아질 수 있다는 생각에서 앞으로도 이제 처우 개선에 적극 나설 거고요.
네.
특히 이제 우리 인천시가 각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금 처우 개선에 대해서.
각별하게.
예, 그래서 저희가 전국적으로 지금 선도 도시로 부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처우 개선에 대해서만큼은 인천시가 앞서 나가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어서 뭐 그 건강검진비 지원이라든지 예, 이런 부분들도 많이 되고 있고요.
네. 음,
장기근속 휴가 제도라든지 또 자녀 돌봄 휴가제 도입이라든지 장기근속 종사자 당연 승진 제도라든지 예.
음, 음. 이게 거의 뭐, 그, 여러 가지 복지에 있어서도 좀 많이 신경을 쓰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많은 부분들이 지금 나아지고 있고 3개년 계획을 세워서 임금도 많이 향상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임금을 사회복지사분들께 임금을 어디서 그걸 돈을 나눠주는 거죠?
센터가 중앙이 어디예요?
아, 이게 이제 정부, 예, 정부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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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줍니다.
아, 정부에서 사회복지사들한테.
그래서 보조금을 받는 시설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래서 국비, 국가, 중앙정부의 돈과 예, 지방정부의 돈이 함께 들어가는 거죠.
예, 예, 예. 아니, 그러면 회장님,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아직 뭐 그래도 좀 연봉이라고 해야 되나 월급이 좀 그렇게 여유가 있는 건 아닌데, 근데 그 박봉에서 또 그걸 또 쪼개가지고 이렇게 또 회비 내면서 회원이 되면 회원으로서 또 더 큰 혜택이 있기 때문에 그 회원이 되는 거겠죠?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예, 예. 그럼요. 제가 이런 것도 전문이에요.
예, <laughs> 그래서 저희가 협회원이 되면 아, 돈이 아깝지 않다.
<clears throat> 예. 아,
아, 예를 들어서 저희 협회비가 많지 않습니다. 5만 원 정도 되는데요.
5만, 1년에요?
예, 예, 그렇게 내시면, 예, 그렇게 내시면 저희가 각종 혜택을 정말 MOU를 많이 체결해서 호텔서부터 시작해서 정말 다양한 기관의 그 할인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1년이면 싸네요. 예. <laughs> 와, 그래요? 예,
그리고 이제 처우 개선에 우선 앞장서니까 매년 임금 체계가 나아지고 있기 때문에 협회에 대한 신뢰도가 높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각종 행사 이런 것들을 많이 합니다.
예, 예, 예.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사회복지사들이.
행사를 많이 하시는데 저를 한 번도 불러주신 적이 없었는데 행사가 있어요?
아, 예, 지금 코로나 시기라서 한 2년째 지금, 예, 못하고 있는데요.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laughs> 아니, 농담한 거고요. 그러면은 제가 여기 저 원고에는 없지만 이거 하나 좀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좀 질문 드려도 됩니까, 회장님?
네.
지금 우리 출발 경인대행진에서 저와 우리 이배영 회장님 목소리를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 많잖아요.
네.
그분들 중에 아, 사회복지사가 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지금 방송 듣기로는 뭐 자격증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도 있고 도대체 자격증을 어떻게 따야 되고 사회복지사가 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좀 방법 좀 이런 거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네.
네, 네, 네.
사회복지사가 되는 방법은, 예, 정식 대학에서 사회복지를 전공하는 경우가 있고요.
대학 가야 돼 또?
첫 번째 경우는, 두 번째는 평생교육원 같은 평생교육시설에서 1년 과정으로 학점을 이수하시면, 예, 사회복지사 자격이 발급이 됩니다.
아, 그런 경우가 있고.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런 두 가지 정도 방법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건 없습니까? 뭐 예를 들자면 뭐 요양원이 됐던 어디 봉사하는 곳이 됐던 거기서 몇 년 이상 저기 근무를 하셨던 분은 자동으로 뭐 이렇게 자격이 부여된다든지 그런 건 없는 거고요.
그런 제도는 없고요.
그런 건 없고요.
예, 학점을 좀 이수하셔야 됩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예.
평생교육원,
평생교육이나 사이버대학이나 뭐 이런 데서, 예, 학점을 이수하셔야만 가능하고요.
사이버대학이나. 예. 알겠습니다.
가장 좋은 방식은 정식 대학에서 사회복지를 전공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근데 세상이 또 워낙에 또 바쁘다 보니까 나이가 좀 조금 드신 분들은 대학까지 언제 제 시간이 없어서 대학을 못 가니까 가고는 싶은데 뭐 시간이 없으셔서 그런 분들은 이제 평생 교육원 가실 수 있는 거고.
네, 그러시죠. 예, 예. 교육원이나 사이버 대학에서 하시면 되신다 말씀입니다.
사이버대.
네.
알겠습니다.
아, 우리 이배영 회장님하고는 또 이제 저희가 자주 뵐 거니까요. 예, 오늘 말씀 좀 여기까지 일단 좀 아쉽지만 하고, 예, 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오늘 이렇게 아침 일찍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조심히 가십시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사회복지사협회 이배영 회장과 함께했습니다.
자신의